작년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유품을 정리하고 있었어. 할아버지는 농사만 지으시던 평범한 분이셨거든. 이게 뭐지? 그런데 낡은 상자에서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나왔어. 젊은 할아버지가 사람들과 찍은 사진이었는데 이런 사진은 본 적이 없는데 사진 뒤에 뭔가 적혀 있더라고. 한자로 된 글씨였는데 해석해보니까 대한독립 만세? 그리고 그 밑에서 또 다른 편지들이 나왔어. 편지 내용을 보니까 할아버지가 젊을 때 비밀 활동하셨던 거야. 일본군 정보를 빼내고 독립운동가들을 도왔대. 우리 할아버지가 진짜 독립운동가셨구나. 그제서야 이해됐어. 왜 할아버지가 광복절만 되면 혼자 조용히 우셨는지, 왜 일본 얘기만 나오면 표정이 굳어지셨는지. 할아버지, 평생 숨기고 사셨구나. 가족들한테 얘기했더니 다들 몰랐다고 하더라. 할아버지는 그 얘기를 평생 누구한테도 안 하셨던 거야. 할아버지 덕분에 우리가 자유롭게 살고 있는 거였어. 지금 그 사진들은 독립기념관에 기증했어. 할아버지의 이름이 역사에 남게 됐지. 광복절마다 생각나요. 조용한 영웅이셨던 우리 할아버지가. 대한독립 만세.